네 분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궁금해요.
정말 정말 괜찮은 남자들.
아.
한 분 한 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맨 처음 김현호 씨.
충성! 충성! 네. 안녕하십니까. 미소천사 해양경찰 김현호입니다.
해양경찰이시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거기서 어떤 업무를 맡아서 하세요?
아, 일단은 해양경찰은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구조직별이라고.
음.
구조대원 김현호 직접 입수하여 익수자 구조할 예정.
자, 우리 희진 씨는 전문가이기 때문에 희진 씨는 지금 수정해주고 싶은 거죠, 어딘가.
너무 잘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 일반인이 저렇게 하신다는 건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와, 물이 많이 안 튀어요.
와, 다이빙 대박이다.
물이 많이. 대박이다. 물 안.
네.
본인이 확실합니까? 얼굴이.
얼굴이 아니야. 맞네.
네. 이게.
어, 아, 그러네.
어? 이거 해양경찰 동료? 본인입니까?
아, 뭐 저입니다. 네.
거짓말 안 하게 생기셨어요.
김현호 씨, 그럼 수영 말고도 또 뭐 잘하는 거 있으세요?
네. 수영 말고요? 아무래도 인공호흡. 인공호흡.
자, 이제 두 번째 멋진 남성 소개합니다.
네. 어.
정우성인 줄 알았어.
오, 너무 멋있어요. 아니, 너무 멋있으세요.
어, 모델 같으셨다.
하세요.
자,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어, 뭐지?
오.
어, 뭐야?
아, 감자 어?
뭐야, 뭐야, 뭐야? 감자 삶아.
여기에 뭔가 뭔가를 들고 왔는데요.
오복쟁반이.
잠깐만요. 향기롭습니다.
어, 진짜? 어,
향기로워요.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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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뮤지컬.
지금 여기 간절히 바라고 원했던 이 순간, 나만의 꿈이 나만의 소원 이뤄질지 몰라.
그러네. 어떻게 왜 뮤지컬 배우야? 배우분인가
여기 바로 오늘.
어, 오늘, 오늘 뭐야, 오늘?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화도 교동에서 온 스물여덟 살 이상준이라고 합니다.
교동에서.
제 직업은
향기, 향기가 너무 좋아. 뭐?
이 년차 딸기 농부입니다.
와! 노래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예요? 딸기.
딸기 청년 농업인입니다.